안녕하세요. 케이레이즈입니다. <clears throat> 오늘 저는 어깨 운동 military press warm-up 피라미드로 5세트하고 military press 중량 고정해서 5세트, behind neck press 5세트, 덤벨 shoulder press 5세트, 이렇게 총 20세트 운동을 완료했고요. 저는 최대 추 훈련, 중량 과부하가 강하게 걸릴 때는 승모 운동은 빼고 훈련을 해요. 아마 해보시면은 승모도 많이 작용을 하기 때문에 굳이 포함시킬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오늘은 저번까지 이제 4분할, 1사이클, 1.5사이클을 다 배워봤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전체적으로 운동 시점을 한 번 더 되짚어 보고 다음에는 이제 5분할을 한번 배워볼게요. 그래서 단일 운동, 무분할 훈련법이라고도 하죠. 단일 운동, 그 다음에 2분할 운동. 2분할 운동도 1사이클, 2사이클이 있어요. 그 다음에 3분할 운동. 3분할 운동도 역시 1사이클, 2사이클이 있죠. 그리고 4분할 운동, 1사이클, 1.5사이클 이렇게까지 저희가 하나씩 다 배워봤는데, 일단은 무분할 훈련법에서 보통 한 3개월에서 6개월 정도 꾸준하게 훈련을 하셔야 돼요. 단 요것도 프로그램을 이제 두 가지를 놓고 운동 종목을 조금 바꾸는 거죠. 두 가지를 놓고 훈련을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무분할 훈련법을 하고 나서는 3에서 6개월 정도 하고 나서는 이제 2분할 훈련법, 원사이클을 하는 거죠. 월목, 화, 금 이런 식으로 잘라서. 이건 웨이트만 관련된 거예요. 월목을 하시고 나머지는 유산소를 하셔도 되죠. 복근이랑 유산소를 따로 빼서 운동을 하시면은 월화수목금 운동을 다 하는데 2분할 원사이클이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월목만 웨이트를 하니까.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무조건 두 번만 간다라는 개념은 아니고 웨이트를 전체적으로 도는 게 두 번 안에 간다, 두 번 안에 끝난다라는 표현이거든요. 이게 이제 요거는 6개월에서 1년 정도 하시는데 한 3개월 하시다가 적응이 되시면은 월화, 수요일 쉬고 목금 해서 2사이클 두 바퀴 도는 거죠. 이런 식으로 짜서 훈련을 1사이클, 2사이클에서 6개월에서 또 1년 하시고, 그 다음에 3분할. 3분할은 월수금, 화목토 이런 식으로 정해서 이제 찢어져서 훈련을 하는 거죠. 3분할은 이제 여성분이랑 남성분이 조금 묶이는 종류가 조금 다르죠.
이렇게 해서 보통 1, 2년을 이제 훈련을 하시다가 그다음 3분할 2사이클을 가는 거예요. 2사이클. 3분할 월화수 그냥 똑같은 패턴으로 목금토 이런 식으로. 그래서 보통 사람들이 3분할 훈련법이 가장 강도가 세다고 이제 좀 착각을 하시는데 가장 강도가 센 건 4분할이죠. 왜냐면 3분할 정도 하시는 분들이랑 4분할을 제대로 이 순차적으로 오신 분들은 차원이 달라요. 주동근에 먹이는 강도가 3분할 훈련법을 하시는 분들은 강도 60이라고 하면은 4분할 훈련법을 하시는 분들은 강도 70, 80이죠. 똑같은 운동을 하셔도 주동근의 고립감을 더 많이 주는 사람은 에너지 대사량이 훨씬 더 증폭을 하죠. 협력근을 많이 동원해서 쓰게 되면은 몸에 있는 활동 대사량은 제한적으로 쓸 수가 있어요. 그 대신에 주동근 하나만 놓고 많이 쓰시는 분들은 칼로리 연소량이 좀 많겠죠. 그래서 또 3분할 1사이클로 또 1, 2년 하시다가 3분할 2사이클로 또 1, 2년 하시다가 이렇게 하면은 3분할까지 하면은 5년 정도가 시간이 걸리네요. 근데 요즘에 이제 PT 샵에서 배우거나 할 때도 대체적으로 그냥 다이렉트로 너무 빠르게 와요. 이러면은 의미가 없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내 몸이 2분할에 적합한 몸인데 3분할 훈련법을 하면은 어떻게 될까요? 오버트레이닝이 되죠. 오버트레이닝 하나, 이제 그러면 억지로 이제 쓸 거 아니에요. 억지로 운동을 해야 되기 때문에 주동근이 개입을 안 하는 거예요. 그러면 협력근, 길항근이 강하게 작용을 해요. 이러면은 <clears throat> 오버트레이닝도 오버트레이닝인데 또 하나가 관절의 손상이 많아지고 부상을 빨리 일으키게 되죠. 그러니까 자기한테 맞는 적합한 분할법을 찾으셔야 돼요. 근데 이 자기한테 맞는 적합한 분할법도 시점에 따라서 또 달라져요. 내가 지금은 2분할법이 맞는데 1, 2년 열심히 했어. 그러면 2분할법이 또 나는 이제 3분할법에 맞춰지는 몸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내가 2분할법을 하면은 뭐가 될까요? 성장이 없어지죠. 내 몸이 버티는 강도보다 운동이 약하니까 그냥 요만큼에서 몸이 멈춰 있는 거죠. 항상성에 걸리는 거예요. 그래서 보통 몇 분할법이 가장 이상적인가요? 이렇게 말씀을 많이 하시는데 제가 봤을 때는 개인에 따라서 구력에 따라서 엄청나게 달라져요.
뭐가 좋다, 뭐가 나쁘다는 말할 필요가 없어요. 근데 가장 맥시멈의 운동 방식은 4분할 1.5 사이클이죠. 이게 가장 강도가 세요. 근데 무분할 훈련법을 해야 되는 사람이 4분할 훈련법을 하게 되면은 그냥 바로 다치고 흥미도 없고 재미도 없고 오버트레이닝에 걸리고 회복력도 떨어지고 이런 현상이 일어나겠죠. 그래서 순차적으로 밟아서 올라오셔서 또 4분할 1사이클을 또 한 2년 하시다가 4분할 1.5사이클을 한 2, 3년 하시다가 이렇게 하면은 그냥 10년이 지나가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앞으로 배울 5분할은 그러면 이 순차적으로 가냐? 이거는 또 달라져요. 왜냐하면 내가 20대 초중반에 운동을 시작했어요. 그러면 한 10년 정도 지나면 5분할로 넘어가시면 돼요. 그러면은 이제 30대가 넘어가시니까 5분할 하시면 돼요. 왜냐하면 5분할 같은 경우는 4분할보다는 강도가 떨어져요. 강도가 떨어지는데 다른 장점이 있죠. 왜? 4분할까지 오는데 이미 나이를 많이 먹게 돼요. 그러면은 근육이 아무래도 이제 노쇠화가 일어나기 시작하는 시점이죠. 그렇기 때문에 5분할 같은 경우는 한마디로 얘기하면은 노쇠화가 일어나는 시점에 바꾸는 거예요. 단 조건이 있죠. 내가 30살에 시작을 했어요, 운동을. 30살에 시작을 해서 무분할, 2분할, 3분할 이렇게 쭉쭉쭉 올라갈 거야. 그럼 10년 뒤에 5분할을 치겠죠? 아니죠. 30살 늦게 시작하신 분들은 솔직히 3분할이면 충분해요. 3분할로 로테이션을 돌리면 돼요. 거기까지 갈 수가 없어요, 솔직히. 근데 지금 잘못된 게 웨이트가 위험한, 웨이트 하다가 많이 다치시는 분들이 뭐냐면은 내가 30살에 시작했는데 20살에 시작한 사람이랑 비교를 하는 거예요. 비교 자체가 잘못된 거죠. 20살에 시작을 해서 20살에 한창 놀 때 운동의 중요성을 알고 시작해갖고 오신 분들은 4분할, 5분할까지 가는 거예요. 근데 30살에 늦게 시작하신 분들은 그만큼 손해를 보는 거예요. 4분할, 5분할 못 가요. 그냥 3분할 2사이클까지 가셨다가 그 다음에 이제 노쇠화가 일어나기 시작하면은 3분할 1사이클로 바꿔서 이제 평생을 운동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자기가 어느 시점에서 운동을 시작했고 어느 정도의 위치인지를 정확하게 파악하셔서 분할법을 잡아서 운동을 하셔야 그게 가장 효율적인 분할법이 되겠죠. 최고의 분할법이죠. 한마디로 어떤 분할법이 가장 좋아요? 라고 얘기를 하면은 솔직히 개인에 맞는 분할법이 가장 좋죠. 그러니까 내가 30 넘어서 지금 10년 정도 운동을 해서 40이 됐어. 이러면은 이런 사람은 저는 어떤 분할법이 좋아요? 나이가 40인데 이러면은 3분할 1사이클이 좋아요 라고 얘기를 하겠죠.
구력이 10년밖에 안 되고 지금 이제 나이가 이제 하향세를 접어들고 이렇기 때문에 3분할 one cycle로 하시라고 권유를 할 거고, 20살부터 운동을 하셨는데 지금 40살이래요. 그러면 저는 어떤 운동이 좋을까요? 이러면은 5분할 운동법을 하시라고 하겠죠. 똑같은 40대라도 이렇게 분할법이 적용되는 게 달라집니다. 그래서 뭐가 맞다기보다는 내가 구력이 몇 년이고 내가 몇 년도부터 시작을 했고 내가 얼마나 빠지지 않고 꾸준하게 열심히 했는지도 포함을 해서 분할법을 선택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오늘은 5분할 훈련법부터 4분할 1.5사이클까지 총 망라해서 본인한테 맞는 분할법을 한번 알아봤고요. 다음에는 이제 5분할 훈련법. 5분할 훈련법은 대체적으로 사람들이 안 쓰죠. 거의 최상위 상급자들만 쓰거든요. 5분할 훈련법은 간단하게만 배워보고 넘어갈게요.